갑자기 영상이 올라와서 놀라셨죠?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은 뭘까요? 단연코 저를 응원하는 댓글이었죠. 교수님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응원합니다. 뭐 이런 댓글이었죠. 저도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것이 주가 아니고요. 특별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중에 제가 농가를 방문하잖아요. 그러면 이 약초 어디서 구매합니까? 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회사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회사냐면 가치엔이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농민들과 소비자를 직접 연결해 줍니다. 농민들은 약초를 생산한 다음에 판로가 걱정입니다. 반면에 소비자들은 이 약초 어디서 구매하나요? 어디서 믿고 구매할 수 있나요? 이런 내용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 가치엔 회사에서 가치엔 네이처라는 브랜드를 출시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내용일까요? 생산한 농민, 그리고 이것을 필요로 하는 소비자를 직접 연결해주는 브랜드입니다. 그 안에 유통 단계가 하나도 없어요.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만나는 겁니다. 괜찮죠? 여러분, 앞으로 제가 농가를 많이 소개할 텐데요. 이 브랜드를 이용하시면 정말 믿고 싸게 구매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부터는 농민과 이 플랫폼을 함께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큐알코드 남겨드릴 거고요. 아니면 이 연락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농가한테 무슨 음 뭐라 그러죠 그거를? 광고비? 이런 걸 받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 가치엔 회사에게서도 제가 광고비를 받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필요한 약초들을 쉽게 구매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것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 구성하고 있거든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년에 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